찰리 멍거는 누구인가? 버핏의 스승, 현대의 스토아 철학자. 한 인간의 천구백이십사 년 일월 일일 미국 네브래스카주 오마하 찰리 토마스 멍거가 태어났습니다. 워런 버핏과 같은 도시입니다. 하지만 둘은 어릴 때 만나지 못했습니다. 멍거는 미시건 대학에서 수학을 공부했습니다. 그러다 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하버드 로스쿨에 입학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법률사무소를 열었습니다. 성공적인 변호사였습니다. 하지만 멍거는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변호사는 시간당 돈을 받는다. 나는 잠잘 때도 돈이 들어오게 하고 싶다. 천구백육십이 년 삼십팔 세의 멍거는 투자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같은 해 오마하 회사의 소개로 워런 버핏을 만났습니다. 버핏은 삼십이 세였습니다. 두 사람은 즉시 통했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버핏이 버크셔 해서웨이를 인수했습니다. 멍거는 자신의 투자회사를 운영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계속 협력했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멍거가 버크셔 해서웨이 부회장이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까지 육십 년 파트너십이 공식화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멍거는 버핏의 그림자라고, 버핏의 조수라고 착각합니다. 아닙니다. 버핏은 원래 벤저민그레이엄의 제자였습니다. 담배꽁초 투자. 아무리 형편없는 회사라도 충분히 싸면 사라. 한 모금이라도 남아있으면 피워라. 이것이 초기 버핏의 방식이었습니다. 멍거가 말했습니다.
형편없는 회사를 싸게 사는 것보다
훌륭한 회사를 적정 가격에 사는 게 낫다. 코카콜라를 샀습니다. 애플을 샀습니다. 버핏은 숫자에 강합니다. 멍거는 다릅니다. 심리학을 봅니다. 역사를 봅니다. 생물학을 봅니다. 물리학을 봅니다. 모든 학문을 통합합니다. 버핏은 온화합니다. 매교적입니다. 멍거는 신랄합니다. 직설적입니다. 때로는 무례하게 보일 정도로 솔직합니다.
한 주주가 물었습니다.
중국 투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멍거가 답했습니다. 당신은 중국을 너무 모릅니다. 문 자체가 멍청합니다.
철학자로서의 멍거.
특히 스토아 철학자입니다.
스토아 철학이 무엇입니까?
세네카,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에픽테토스, 고대 로마의 현자들. 통제할 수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별하라. 이성을 따르라. 욕망을 절제하라. 덕을 추구하라. 멍거의 삶을 보십시오. 완벽한 스토아주의입니다. 사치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나는 내가 살고 싶은 대로 산다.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상관없다. 타인의 평가로부터의 자유. 또한 그는 이성을 숭배했습니다. 주식시장이 광란에 빠질 때, 모두가 사들일 때 멍거는 침착했습니다. 시장은 미쳤다. 나는 미치지 않았다. 주식시장이 공포에 빠질 때, 모두가 팔아치울 때 멍거는 담담했습니다. 평생 학습자. 멍거의 가장 인상적인 점, 구십구 세까지 배웠다는 것입니다. 하루 종일 책을 읽었습니다. 역사책, 과학책, 철학책, 전기, 소설까지 장르를 가리지 않았습니다. 왜? 배우는 것이 즐겁기 때문이다. 새로운 것을 아는 것만큼 재미있는 일이 없다. 구십 세가 넘어서도 새로운 분야를 공부했습니다. 중국 역사, 생물학, 물리학, 끝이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그 나이에 왜 공부하십니까? 멍거가 답했습니다. 평생 배우지 않으면 평생 바보로 산. 이것이 그의 철학입니다. 배움은 나이와 무관합니다. 호기심은 죽을 때까지 계속됩니다.